자, 얘도 한번 해볼게요. 매개 변수 없이 푸는 거 이거. 원본, 원본값을 훼손하는 건 똑같은데 얘는 매개 변수가 없대요. 넘어가는 인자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추천드리는 방식은 얘를 그림으로 그릴 수 있으면 충분히 파악이 가능하실 거예요. 어, 이렇게 놓고 좀 볼까요? 얘를 그림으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사실. 뭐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대충 개념이라도 그릴 수 있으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은 어, 너무 자세히는 아니고, 네, 요 코드를 그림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일단 여기는 메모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건 앞으로 제가 계속 그릴 겁니다. 메모리가 이렇게 있고, 메모리 아래 지역을 뭐라 그랬죠? 스택이라 그랬죠? 스택이에요, 스택. 얘는 스택이에요. 자, 이 메인 함수가 실행되려면 몇 바이트나 필요할까요? 메인 함수를 위한 이 어, 메모리 공간은, 메인 함수는 지금 얘는 누구한테 메모리 주세요 해야 돼요? 기억나시나요? 운영체제한테 이만큼 필요하니까 내놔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 결국에는 운영체제한테 구걸을 해야 돼요. 운영체제가 그럼 얘를 쭉 스캔을 합니다. 그러면 견적이 나와요, 안 나와요? 사 바이트 일단 확보했어요. 맞죠? 나머지는요, 그러면? 얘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죠? 일단 사 바이트를 사 바이트 정도는 얘가 최소 사 바이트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 어, 운영체제는 이 메인 함수한테 사 바이트를 할당을 해주겠죠. 내어주겠죠. 할당을 해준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printf도 있고 뭐 printf도 있고 change 있고 printf 있어요. 일단 얘네는 무시. 일단 자, 요 스택 지역 안에는 메인 함수를 위한 집이 하나 이렇게 지어질 거예요. 얘는 메인 함수를 뜻해요. 메인 함수예요. 요 메인 함수는 지금 방이 몇 개? 하나예요, 하나. 여기서 공간이라고 할 만한 거는 사실 요 변수 하나밖에 없어요. 뭐 int 엑스 투가 또 있다면은 공간이 두 개 필요한 거겠지만 얘는 지금 사 바이트짜리 공간 하나면 충분하죠. 메인을 위한 집은 이렇게 생길 거고 얘는 지금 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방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는 사 바이트예요. 사 바이트. 사 바이트 너무 큰가? 이렇게 할까요? 네, 사 바이트고 밑에 깔릴 거예요. 사 평짜리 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공간의 이름은 X예요. 자, 근데 메인 함수가 아직 안 끝났죠. 메인 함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리턴을 하는 순간 끝나겠지만 여기까지가 맞는 거죠. 메인 함수를 이렇게 실행을 하려고 보니까 메인 함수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른 함수가 있네요. 그죠? change도 그렇고 이 printf도 그렇고. 다시 메인 함수가 끝나기 전에 다른 함수로 호출을 했어요. printf나 이런 change 같은. 그러면 자, 지금 여기 이 상황에서 열일곱 번째 줄 상황에서 printf 함수는 누굴 찾아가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운영체제 찾아가요. 당연히 이 메모리 관리하는 운영체제한테 찾아가서 이 printf가 얘가 지금 몇 바이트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일단 할당을 받을 거예요. 이 printf가 실행되기 위해서 필요한 메모리. 자, 근데 자, 이 printf가 스택 지역에서 할당을 받을 때 이런 모양으로 됩니다. 이 메인 함수 위쪽에 이렇게 자리 잡을까요? 아니면 얘랑 이렇게 딱 붙어서 자리 잡을까요? 이 printf 함수가 실행될 때 필요한 메모리는 얘를 떨어뜨릴 이유는 일도 없잖아요, 사실. 스택인데. 맞죠? 왜냐면 이 운영체제는 이 메모리를 갖다가 최선을 다해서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당연히 printf를 위한 메모리 공간을 이 메인 함수 바로 위쪽에 운영체제가 할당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끝났어요, printf는. 그러면 얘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딱히 안 셌던 거예요, 저는. 이전부터 이런 printf 같은 건 있었지만 제가 이 변수에 관한 이 바이트만 셌잖아요. 끝나면 없어져요. 일단 없어져요. 자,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 전, 다시 다 끝나기 전에, 다 끝나기 전에 이런 printf는 생겼다가 사라질 거고요. 생겼다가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change가 또 생겨, 여기 또 들어오네요. change는 마찬가지로 이 메인 함수랑 붙어서 생기겠죠. 그렇죠? 어차피 스택 안에 생길 거긴 한데 요 메인 함수 위쪽에 자리 잡을 거예요. 여기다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운영체제 생각으로는. 자, 지금 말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메인 함수가 호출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른 함수들이 호출되고 있는 상황. 그래서 먼저 printf 두 개는 만들고 부시고 만들고 부시고예요.
왜냐면 메모리는 계속 쌓이니까. 이런 이런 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main하고 뭐 printf, printf, change, printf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얘가 다 실행돼, 다시 이 change가 실행될 때는 요 printf는 이미 끝났어요. 이미 얘네 두 개는 이미 끝나서 얘네에 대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 위에다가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결론은 이게 맞는 거예요. 메인 함수 위에다가 change 함수를 짓는, 짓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은 이 메모리 간격이 균일하지 않나요? 이건 몇 번을 실행하든 똑같을 거예요. 사 차이 나는 거는 파악이 하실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요 C 언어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함수의 크기를 어느 정도 약간 여유 있게 떨어뜨려 놓는 건 있어요. 여유 있게 잡아놓는 건 있는데 그것까지는 너무 컴퓨터처럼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몰라도 돼요. 일단은 요거만 아시면 돼요. 이 메인 함수 안쪽에서 change를 불렀다, change를 호출했다면 이 change는 위치가 메모리상에서 메인 함수 바로 위쪽에 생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메인, 자, 다시 change로 가봅시다. change 안에는 num이라는 변수가 있고 메인 안에는 x라는 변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주소를 출력을 해봤더니 이 둘 사이에 이 벌어진 정도, 그러니까 유격이 얼마나 떨어져, 유격이 얼마나 돼 있는지 이것만 파악할 수 있다면 접근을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게 지금 몇 차이 나냐? 백이십에서 백이십사, 사 차이 나네요. 그쵸? 얘가 왜 더 숫자가 얘가 왜 더 숫자가 커요? 얘가 왜 더 숫자가 커요? 잠깐만, 팔공이공, 그죠? 팔공이공에 육구공공, 이칠팔, 일이공, 일이사잖아요. 얘가 왜 더 숫자가 커요? change 함수 num 사 삼육 일사공칠 이오삼공 일삼육삼오이팔 오이 오삼이, 사 차이 나죠? 사 차이. 그죠? 이 말은 뭐예요? 얘가 더 멀다는 건데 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해볼까요? num이라는 곳의 주소에다가 플러스 일을 했대요. 그곳으로 가겠대요, 제가. 아니지, 마이너 어 플러스지, 플러스. 가겠대요. 그 다음에 오십을 넣었어요, 제가. 그러면 그러면 얘는 어, 어, stack smashing stack terminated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그쵸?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맞는 거죠. 잠깐만, x num 얘가 실행되고, 그쵸 그쵸? 네. 음 여기서 약간 의문이 들 거예요. 왜 얘가 더 밑에 있지? 그잖아요. 지금 그린 것만 봐서는 메인 함수 안에 있는 x가 더 밑에 있잖아요. 요 어 뭐야, change 함수 안에 있는 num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얘는 num이잖아요. 그쵸? 얘가 더 밑에 있고 여기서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 건데 지금 방향만 보자면은 back이니까 위로 찾아가는 중인데 이렇게 아래로 찾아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얘는 이제 좀 tool에서 차이가 날 거예요. 사용하는 tool마다 어, 이 녀석을 잡는 이 위치에 있어서 어떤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고 난 다음에는 어, VS Code를 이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얘는 무슨 무슨 뜻인지 아시죠? num이 가리키는 곳에서 위쪽으로 한 칸 더 가겠다. 그러니까 요 차이만 알면은 접근을 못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매개변수 없이도 그냥 어, 얘네랑 다시 요 num이랑 요 x랑 붙어 있을 거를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주소값이 힌트였어요, 사실. 주소값으로 접근을 해서 네, 어, 이 x의 값을 굳이 x의 주소를 얘가 넘겨받지 않더라도 바꿀 수 있다는 거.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그.